관열 씨 진짜 저러고 있으면 더 웃기겠다.
가버리겠습니다. 배신하겠습니다.
안 줬으려고. 예. 해조사관 생각.
좋습니다. 생각이 있어? 팔로 날아다녀요.
스파게티요.
해장은 또 발랐네.
어머니 아시죠?
다 좋습니다.
해장에?
거기서 나오는 거
지금 남용하고 계신 거?
아, 제가 윤서 일어나는 게 네.
보였어요? 죄송해요.
아, 나 너무 좋았는데.
면담자 끝나고 올게요.
뭐, 저도 가요? 아, 작업실 같이 있는 걸로.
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.
아, 죄송합니다. TV에 처음 나오는 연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네, 가보겠습니다.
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끝까지 조사를 했을 뿐입니다.
다 좋습니다. 예,
이거요, 어떻게 해요?
사건 번호
아, 19 진정 21036. 예. 태훈그룹의 불법 사찰을 동원한, 아니, 죄송합니다. 예. 보고에 앞서 본 진정의 명칭을 태훈그룹의 공권력을 동원한 노조원 불법 사찰과 외압으로 변경하겠습니다.